여러분 안녕하세요. 음악치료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음악치료사 장인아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컵타를 처음 배우는 날이에요. 컵타는 말 그대로 우리 컵을 타 때리면서 이제 연주하는 활동입니다. 팬비트만큼 손 운동도 많이 되고 따라하시면서 인지활동도 되니까 즐겁게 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명심할 것 세 가지. 자, 첫째, 실수는 당연히 생기는 거라고 생각하면서, 둘째, 우리 세 가지 배속 중에 한 가지만, 셋째, 음악이 끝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연주하는 것. 자, 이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오늘은 달달한 노래를 가지고 왔어요. 자, 첫 번째 힌트, 남녀 혼성 그룹의 노래고요. 두 번째 힌트, 자, 최근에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배우 조정석 씨가 리메이크를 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힌트, 결혼식 축가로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자, 이 노래가 뭘까요? 오늘은 2001년에 발표된 쿨의 아로하. 가사가 나오니까 같이 따라 부르셔도 좋습니다. 같이 들어볼게요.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Oh.
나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꿈같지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걱정 마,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단꿈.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이제 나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건 내가 아닌 당신입니다. 말로는 다짐할 수 없지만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때로는 친구처럼, 때로는 연인처럼 눈 감는 그날까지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늘 하나라는 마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아픈 마음도 함께 기쁜 마음도 함께 나눠 가졌으면 해.
약속해 힘들 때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All I ever want is your love.
유리컵을 제외한 종이컵, 테이크아웃 컵, 플라스틱 컵 이런 컵들을 두 개 준비해 주세요. 컵 크기는 오른손, 왼손 이렇게 다 잡아보시고요. 맞는 크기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컵 두 개가 이렇게 크기가 달라도 그리고 재질이 달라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자, 아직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잠시 영상을 멈추고 컵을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 동작으로 들어가 볼게요. 예전에 이거는 우리 바디 퍼커션에서 했던 동작입니다. 박수 치는 동작을 짝, 짝, 짝. 자, 두 손을 책상 위에 동시에 치면 다, 다, 다. 그리고 책상에 한 손씩 번갈아 치는 거를 두구라고 할게요. 두구, 두구, 한 번 더, 두구. 자, 이번에는 컵 동작입니다. 우리 컵이 이렇게 놓여 있는 상태에서 컵을 잡는다고 해서 잡, 잡, 잡. 자, 그런데 컵 동작을 하실 때는 옆으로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전 그렇게 하니까 막 노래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이런 식으로 컵이 <laughs> 날아가거나 막 여기저기로 막 날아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대각선으로 위에서 아래로, 근데 요렇게 컵 바닥을 잡아버리면 안 되시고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잡으시면은 좀 이렇게 컵이 굴러가거나 날아가는 경우가 좀 <laughs> 적어질 거예요. 자, 그리고 컵을 바닥에 치는 동작을 파, 파, 파. 자, 두 컵을 잡고 또 할 수 있는 동작이 있어요. 두 컵을 붙여볼게요. <laughs> 자, 이거는 붙, 붙인다고 해서 붙입니다. 붙, 붙, 붙.
그럼 제가 지금부터 마음대로 구음을 얘기를 할 테니까 여러분은 대신 빠르게 반응해 주세요. 짝! 두구! 다! 잡! 붓! 파! 잡! 파! 다! 짝! 잡! 붓! 짝! 두구! 다. 1번 패턴. 우리 1번 패턴은 아까 전에 그 바디 퍼커션에서 배웠던 것, 그것만 있어요. 1번 패턴은 컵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먼저 구음부터 주고받아 볼게요. 제가 먼저 하고 제가 말하면 여러분이 따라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두구 짝, 다 짝.
두구 짝, 다 짝.
두구 짝, 다 짝.
두구 짝, 다 짝.
좋습니다. 이제 오늘은 중간 빠르기. 음악이 조금 느려서 중간 빠르기랑 원래 빠르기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두구 짝, 다 짝, 두구 짝, 다. 한 번 더. 두구 짝, 다 짝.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원래 빠르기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두구 짝, 다 짝, 두구 짝, 다 짝, 두구 짝, 다 짝, 두구 짝, 다 짝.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Oh.
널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같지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Oh.
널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 마. 화려하지 않아도 꿈같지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Oh.
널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 마. 화려하지 않아도 꿈같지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2번 패턴. 자, 1번 패턴하고 다르게 2번 패턴은 컵. 아까 전에 했던 잡, 붓, 파. 이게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자, 2번 패턴으로 우리 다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 일단 구음 먼저 해볼까요? 제가 먼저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잡, 붓, 파, 파.
잡, 붓, 파, 파.
잡, 붓, 파, 파.
잡, 붓, 파, 파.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요거 컵으로 같이 해볼게요. 일단 조금 중간 빠르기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잡, 붓, 파, 파. 잡, 붓, 파, 파. 잡, 붓, 파, 파. 잡, 붓, 파, 파.
자, 잡 같은 경우는 우리 아까 전에 옆으로 잡으면은 계속 이렇게 부딪히거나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살짝 위에서 대각선으로 잡아주시면은 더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잡, 붓, 파, 파 하고 끝이 아니라 우리 잡, 붓, 파, 파 다음에 다시 잡이 나오죠. 자, 파, 파 하고 다시 잡아주니까 손을 떼고 잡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연속으로 원래 빠르기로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잡, 붓, 파, 파, 손 떼고 잡, 붓, 파, 파. 한 번 더. 잡, 붓, 파, 손 떼고 잡, 붓, 파, 파.
정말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정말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정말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3번 패턴. 3번 패턴은 굉장히 쉽습니다. <laughs> 자, 일단 구음 먼저 해볼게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파, 파, 붓, 붓, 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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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요거 중간 빠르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파랑 붓 두 개밖에 없어요. 중간 빠르기. 하나, 둘, 셋, 넷. 파, 파, 붓, 붓, 붓. 파, 파, 붓, 붓, 붓. 파, 파, 붓, 붓, 붓. 1, 2, 3, 4.
자, 그럼 이번에는 원래 빠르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파, 파, 붓, 붓, 붓. 파, 파, 붓, 붓, 붓. 야, 파, 붓, 붓, 붓. 1, 2, 3, 4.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달콤해 젖어 아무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달콤해 젖어 아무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이제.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달콤해 젖어 아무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Oh.
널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꿈같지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걱정 마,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달콤해져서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이제 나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건 내가 아닌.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Oh.
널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꿈같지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걱정 마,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달콤해 젖어 아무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이제 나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건 내가 아닌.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Oh.
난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꿈같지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걱정 마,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달콤해 젖어 아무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이제 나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건 내가 아닌.
오늘은 쿨의 아로하를 컵으로 연주해봤습니다. 느린 템포의 곡이라서 따라하시기 부담스럽진 않으셨을 것 같다고 저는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늘 말씀드리는 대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우리 담당 선생님이나 댓글에 남겨주시면 의견 반영하려고 늘 노력하고 있으니까 어떤 의견이라도 꼭 남겨주세요. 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마무리 영상까지 보신 회원님들 늘 응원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